이제 명절이 다 돼서 맑고 시원한 소고기 탕국 끓여 보겠습니다. 큰 무 삼분의 이 개 칠백 그램 정도 되네요. 큼직하게 깍둑 썰어주는 이유는 그래야 잘 물러지지 않습니다. 옛날 어르신들 말씀 중에 탕국 무는 클수록 자손이 잘 된다는 그런 속설이 있던데, 그렇다면 이 정도? 두부 한 모 사 등분해서 소금 뿌려 십 분간 재워둡니다. 소고기는 국거리로 삼백 그램 준비했고요. 찬물에 담가 삼십 분간 핏물을 빼줍니다. 이때 물을 자주 갈아줘야 되고요. 양지나 사태 사용하시면 좋지만 저는 국거리 사용했고요. 그것도 수입산. 왜 제가 수입산을 고집하는 이유는 굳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국간장 맛술로 밑간 해주고 이십 분간 재워둡니다. 자숙 홍합 이백 그램도 물기 빼주고요. 소금에 재워둔 두부는 후라이팬에 식용유 한 바퀴 두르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한번 굽고 나서 잘라 넣으면 두부의 구수한 맛도 첨가되고 오래 끼리도 부서지지 않습니다. 이대로 무도 맛있겠는데? 노릇노릇하게 구운 두부는 한켠 식혀주고 무 크기와 비슷하게 잘라줍니다. 식혀주는 이유는 손이 뜨겁습니다. 그래야 잘 부서지지 않습니다. 양념에 절여진 소고기는 참기름, 국간장 넣어주고 색깔이 투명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중약불로 삼 분 정도. 고기가 투명해질 때쯤 다시마, 표고버섯 우려낸 육수 일 리터 부어주고 끓기 시작하면 거품 걷어줍니다. 거품 건지고 나서 자손이 잘 되라고 큼직하게 썰어준 무 넣고 우려낸 육수 일 리터 부어주고 중약불로 삼십 분간 끓여줍니다. 집집마다 국물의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끓이면서 중간중간 보충하시면 됩니다. 제사용 탕국에는 파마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다시마 넣었고요. 다시마는 식감도 좋고 의외로 탕국에 잘 어울립니다. 건진 다시마는 버리지 마시고 고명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맛 한번 보시고요. 국간장으로 간할 경우 국물이 탁해질 수 있으니 맛소금으로 간해 주시면 됩니다. 두부, 홍합 넣어주고 십 분 끓이다가 마지막으로 다시마 고명으로 얹어주면 완성입니다.
제사 탕국에 들어가는 재료는 삼, 오, 칠 홀수로 맞추는 것이 전통인데요. 소고기, 무, 두부 또는 소고기, 무, 두부, 홍합, 다시마, 저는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또한 지역에 따라 탕국 재료도 여러가지 사용됩니다. 해산물, 버섯, 어묵, 곤약, 박, 황채 쓰는 데도 많습니다. 제사 지내시고 드실 때는 파, 마늘, 후추 뿌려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